현대자동차가 현재까지 쌓아온 hybrid 기술력의 척도를 보여주는 준대형 세단 신형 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 첨단 주행 안전 기술력뿐만 아니라 뼈대와 하체, 그리고 powertrain의 궁합에 정말 오차 없이 만들어낸 그런 느낌입니다. 뭐 이전 모델 TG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자랑할 만한 주행 성능의 승차감은 유럽과 일본 차를 절묘하게 싹 조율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서스펜션 세팅이 아주 good입니다. 곧 속도 방지턱을 지나갈 겁니다. 낮은 속도 방지턱이 아니에요. 이 차가 정말 얼만큼 출렁임 없이 여운 없이 지나가는지 궁금해요. 약간 출렁임이 있는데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이면서 약간 아주 약간 고급 세단, 정말 럭셔리 세단, 대형 세단 느낌의 그런 반응입니다. 서스펜션 반응이에요. 근데 되게 부드럽게 지나가요. 약간의 여운이 있긴 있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승차감? 뭐 그렇다고 고속주행 직진성이 또 부족하지도 않아요. 고속주행에서는 또 아주 차분하게 직진성이 아주 단단한 느낌으로 또 이렇게 차분한 느낌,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의 직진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럭셔리 대형 세단의 안정된 자세로 달려줍니다. 뭐 나무랄 곳을 찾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뭐 이 차의 단점을 뭘로 꼽아야 될까 정말 고민을 해봤는데요. 굳이 찾아보면 센터페시아 상단에 있는 터치스크린의 화면은 좀 더 12인치 와이드로 적용됐으면 어땠을까 약간 좀 아쉬워요. 그리고 그저께 제가 소나타 뉴 라이즈를 시승했기 때문에 뉴 라이즈는 이게 센터 fascia에 있는 버튼들이 무광 크롬으로 적용되어 있었어요. 근데 정말 그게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그 버튼, 무광 크롬으로 이 버튼들이 가로로 나열되어 있으면 더 고급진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버튼의 존재감이 더 느껴지는 그런 버튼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꼬집어 보면 파워 윈도우 스위치가 있죠. 이 앞좌석 두 개만 오토 기능이 있습니다. 뒷자리도 약간 오토가 적용됐으면 하는 생각. 뭐 가격은 얼마 안 하겠지만 뭐 그런 약간 세심한 배려가 더 들어간다면 현대차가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게 아쉬운 건 아니고 살짝 이만큼 아쉽습니다.
hybrid 차량답게 정말 조용합니다. 또 준대형 세단답게 방음, 방청, NVH죠. 철저하게 정말 막아놨어요. 물론 그랜저뿐만 아니라 이 동급, 이 같은 powertrain으로 사용하는 동급 준대형 세단 K7 하이브리드도 정말 마찬가지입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품은 두 개의 심장은 세타Ⅱ 2.4리터 hybrid 전용 직분사 에킨슨 사이클 가솔린 심장입니다.
38kW의 최고 출력으로 회전시키는 전기 모터가 엔진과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면서 달려가게 되는데요. 바로 앞전에 시승한 뉴라이즈 소나타 하이브리드와 동일한 출력 수치를 갖고 있습니다. 같은 powertrain, 같은 배터리와 같은 모터를 갖고 있죠. 전기 모터 출력도 당연히 같습니다. 51마력입니다. 토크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20.9토크의 힘을 발휘를 하게 됩니다. 1.7톤에 못 미치는 몸무게를 부드럽고 가볍게 끌고 갑니다. 가속 페달을 정말 살금살금 서서히 밟다 보면 EV 모드 주행을 하다가 어느 순간 엔진이 깨어나게 됩니다. 약간 힘이 필요할, 전기 모터로만으로는 부족한 그런 상황이 될 때 엔진이 깨어나는 거죠. 또 풀가속 시에는 엔진과 모터가 동시에 동력을 정말 같이 뿜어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가솔린 내연기관 차량과는 다른 추진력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약 500m 앞 60km 구간.
전기 모터의 추진력이죠. 엔진과 전기 모터가 동시에 뿜어내는 바로 그 가속력입니다. 전기 모터만으로 부족한 힘을 서로 보태기 위해서 가솔린 엔진이 뿜어내는 21토크, 그 다음에 159마력의 엔진 최고 출력으로 아스팔트를 강하게 밀어냅니다. 이때 엔진 회전수는 각각 4500rpm과 5500rpm에 도달하는 순간 발휘하게 되는데요. 피스톤이 움직임이 빨라졌다고 해서 전기 모터가 멈춰선 건 아닙니다. 엔진 가속을 전기 모터 회전으로 구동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묵직하고 차분하게 차체를 몰아갑니다. 일반 가솔린 차량의 가속은 속도를 올리는 만큼 고 RPM 영역을 오가면서 정말 비명을 지르지만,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엔진 격벽 방음의 그 엔진 비밀 비명을 적절하게 차단하면서 전기 모터 추진력까지 정말 더해진 기대 이상의 정말 알찬 추진력으로 속도계 바늘을 움직여줍니다. 자동차의 기본은 잘 달리기에 앞서서 정말 내가 원하는 곳에 잘 멈춰 서야 됩니다. 브레이크 성능도 나쁘지 않아요. 적당한 브레이크 성능으로 보여집니다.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그런 느낌?
hybrid 차량인 만큼 연비 위주로 세팅이 된 에코 타이어가 적용이 되는데 타이어 접지력은 살짝 아쉬운 부분이기도 해요. 전기 자동차뿐만이 아니라 hybrid 자동차의 핵심 기술도 바로 배터리입니다. 이 차의 배터리는 트렁크 하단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로 인해 무게중심이 일단 낮아졌고요. 앞대 무게 배분이 아무래도 좀 더 완벽한 50대 50은 아니겠지만 뒤쪽으로도 좀 무게를 많이 실게 되죠. 트렁크 공간은 426리터입니다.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2열 시트와 트렁크 사이에 배터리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배터리 용량도 뉴 라이즈 소나타와 동일한 1.76kWh의 배터리 용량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방전이 정말 가까워지면 엔진 스스로 깨어나서 배터리를 충전하기도 하고요. 주행 중에는 타력 주행 시에나 아니면 내리막길 또는 아니면 브레이킹 시에 운동 에너지를 바로 전기 에너지로 바꿔서 배터리를 채워가는 재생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준대형 세단답게 전조등은 full LED가 기본 사양입니다. 가솔린과 디젤 모델과 다른 점이라면 hybrid 전용 휠과 트렁크 상단 오른쪽에 hybrid 엠블럼으로 구분을 지어놨어요. 실내는 어지간한 데는 다 가죽으로 다 두른 그런 느낌으로 아주 고급스러움을 살렸고요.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싹 둘러놔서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립감도 좋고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움직임은 분명히 C타입 MDPS일 텐데 꼭 그 rack 타입 MDPS 같은 그런 유압식 같은 그런 부드러움이 있습니다. 반응이 더 빠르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정확히 움직여주는 그런 감각이에요. 많이 발전한 것 같아요. 시트는 안정적이에요. 몸을 받쳐주는 시트 디자인도 한 몫을 하지만 허벅지 끝단까지 포근하게 받쳐주는, 그리고 허리를 잡아주는, 허리를 받쳐주는 안착되는 나파 가죽 시트. 느낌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반자율 주행인 Smart Active Cruise Control과 차선 이탈 보조장치 LKAS죠. 반응이 아주 빠른 편이에요. 뭐 빠르게 설정도 할 수 있고 느리게 설정도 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차선도 잘 읽고 잘 읽고 다른 모델과 달리 차선을 아주 잘 읽어드립니다. 반응도 빨라요. 이틀가량 시내 주행 위주로만 달려봤는데요. 트립상 리터당 한 17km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아마 연비 위주로 운전을 했더라면 아마 18, 19까지도 충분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 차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킬로미터당 97g을 기록을 하면서 저탄소 배출 친환경 차량으로 분류가 됩니다. 준대형 세단이지만 저탄소 세제 혜택 100만원도 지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취득세, 그 다음에 공채 매입 또 일부 감면을 받아서 hybrid 차량의 혜택을 이 차도 받을 수 있다는 점 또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죠. 차량 등록 시 취득세를 최대 한 140만원까지 감면을 받고요. 채권과 공채 또한 최대 서울의 경우 200만원까지 매입 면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hybrid 모델만의 장점이죠. 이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JBL 사운드 시스템, 그 다음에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는데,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은 약간 좀 흐릿한 느낌이 있어요. 카메라 화질을 좀 더 높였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 시스템, 그 다음에 무릎 에어백을 포함해서 9개의 에어백이 이 차의 안전사양으로 꼽습니다. 물론 스마트폰 문전 무선 충전 시스템도 있어요. 후측방 경보도 있고요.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의 럭셔리함과 하이브리드만의 효율성을 자랑하는 그랜저 하이브리드였습니다.